강연 초청 명단은요?
여기 있습니다. 인쇄물은 겨우 잔금을 치렀어요.
유세 차량이 문제.
어쩐 일이세요? 아, 괜찮아요.
여진아.
그럼 당장 유세 일정은 어떻게 하고? 이 버스들은 다 뭐예요? 아버지, 산이 씨 친구분들이에요.
근데 언니 아빠는 왜 대통령이 되려고 해요? 대통령 되면 좋아요?
대통령이 되면 좋아서 대통령이 되려는 건 아니고 그냥 나중에 진아가 컸을 때 진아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세상 만들어 주려고. 그래서 하려 그러는 거야.
어, 삼촌! 여진 언니 아까부터 기다렸어요.
웬일이에요?
며칠 연락이 없길래
조금 바빴어요.
주변에 아버지한테 아부하는 사람만 늘고 있어요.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하시고. 불안해요. 아버지가 변할까 봐. 차라리 민주당이랑 단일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민주당에 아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얼굴 봐서 좋아요.